안녕하세요. 파인띵크입니다. 본 영상은 대출 금융에 대한 소식과 정보를 포함한 마케팅 영상입니다. 어, 신용대출을 이용 중이시거나 신용대출을 이용할 예정이신 분들은 누구라도 은행의 최저금리와 넉넉한 한도를 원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은행에서 신용대출을 받기란 사실상 쉽지가 않은데요. 이건 기본 조건 자체를 모두 충족시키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신용대출을 이용 중이신 분들을 보면 은행권부터 해서 신용대출을 이용하시는 분들보다 이금융권부터 해서 신용대출을 이용하시는 분들의 비율이 훨씬 많습니다. 흔히들 이금융권이라고 하면 많이들 반감을 갖는 분들이 있는데요. 우리는 많은 영역에서 이미 이금융권을 이용을 하고 있죠. 예를 들어서 신차할부라든지 카드론, 리볼빙, 신용대출, 담보대출 이외에도 많은 영역의 이금융권 대출을 이용하고 계실 거예요. 보통 은행 대출이 아니면 위험하다라는 인식이 있는데요. 이금융권 내에 카드사, 보험사, 캐피탈사, 저축은행권 모두 제도권 내의 금융사입니다. 음, 정말 위험한 건 금융사의 차이가 아니라 대출 자체를 잘못된 방식으로 이용하는 것 자체가 정말 위험한 거예요. 어, 대출을 받으실 때 생기는 문제의 대부분이 어떤 방법이 가장 효과적인지를 상담을 받아서 비교해보고 선택하지 않으시고 지금 당장 눈앞에 필요한 자금을 해결하기 위해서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다 보면 그때부터 문제가 발생이 돼요. 나중에는 금리나 월 납입 금액 자체가 부담이 돼서 또 대출이 증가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물론 여러 가지 방법을 비교해서 이용하시는 분들은 괜찮아요. 그렇지 못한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은행에서 신용대출이 가능하다면 이건 좋은 거지 은행 신용대출이 불가하다고 내가 이상한 게 아닙니다. 은행에서 원하는 조건 자체나 기대치가 높기 때문에 불가한 경우가 많은 게 당연한 거예요. 하지만 이금융권에서마저도 진행이 불가하다거나 내가 원하는 금리보다 금리 자체가 월등히 높다면 이건 어떨까요? 음, 이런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첫 번째는 내 상황과 그 상품이 적합한지를 판단해 봐야 할 거고요. 두 번째는 내 신용평점상에 결격 사유가 있는지, 내가 알았지만 잊어버렸던, 아니면, 어, 내가 알지 못하는 과거 이력에 대한 신용평가상에 결격 사유가 있는지를 상담을 통해서 과거 이력을 알아봐야 하고, 그 문제가 어떤 건지를 알아야 그거를 해결해서 다시 좋은 금리, 나의 신용평점을 올릴 수 있는 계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본 채널에서는 금융권을 나누기보다 내 환경에 맞게 대출을 선택하는 방법과 신용관리에 대한 정보, 그리고 새로운 소식에 대해서 전달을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통해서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